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얘들이 뭔가 하면요, 겨울에 적심하고 꼬잡기하고 한 아이들이 이렇거든요. 근데 얘들을 왜 가지고 나왔을까요? 하면요, 얘는 어저께 창을 적심한 아이들이죠. 창을 적심한 아이인데, 이 적심을 하고 나면 이 아이들이 힘이 딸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양제를 좀 주는 게 좋다, 영양을 조금 주는 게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렁이 분변토를, 요 지렁이도 분변토거든요. 요 100% 지렁이 분변토인데 요거를 차숟갈로 2개 정도 올려 주려고 그러고요. 얘는 선세이션인데 꼬집기를 했는데 3두 요 밑에 2개가 나오고 5두 군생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분도 지금 좀 이따 갈아줘야 되는데 분이 없어서 못 갈아주고 있는데 이렇게 꼬집기해서 5두 군생이 돼서 나왔고요. 얘는 아픈 수연이었는데 제가 잎을 다 잘라냈어요. 잘라내고 놔뒀더니 이렇게 따글따글 수연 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얘도 영양을 좀 줘야지만 잎이 커질 것 같아서 얘도 차스푼으로 한 3개 정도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주고서 2개만 줘도 될 것 같아요. 큰 데는 2개, 작은 데는 하나 이렇게 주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물을 조금 살짝 스프레이를 하면 스며들거든요. 얘는 완전 가루로 돼 있어서 그렇게 해서 주려고 그럽니다. 얘는 엊그제 적심한 연꽃 마리아거든요. 얘도 한 2개 정도 줄 거예요. 이렇게 주나야 애들이 힘을 쓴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놓고 얘는 웨스트 레인보우 까칠인 줄 아시죠? 근데 제가 어찌 안 크길래 꼬집기를 했는데 하나씩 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완전 목질화가 돼서 이제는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얘는 정말로 물 많이 주면 휙 가버리고, 그런데 또 물을 좋아한다기도 하는데 모르겠어요. 당체 얘는 까칠이라서. 근데 이제는 목질화가 돼가 있거든요. 잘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렁이 분변토를 한 숟갈 올려주려고 그래요. 얘는 또 뭐냐 하면요, 라일락이에요. 라일락인데 라일락을 제가 순을 땄더니 여기 1두, 2두, 3두, 4두가 나왔죠. 나왔는데 이 밑에 애들은 딴 지가 며칠 안 되거든요. 이 밑에 애들도 얘가 순이 많이 나와서 한꺼번에 이제 따서 키우려고 이렇게 하는데, 얘들도 순 따기를 해서 기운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요 자구도 나오고 있죠. 자구도 나오고 있고, 순 따기 해서 조금 저기 해서 제가 얘들도 한 스푼씩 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물 스프레이를 살짝 해놓으면 이 아이가 스며들거든요. 스며들면 영양이 고루고루 퍼지겠죠. 물을 확 줘버리면 밑으로 아마 흘러내릴 거예요. 그런데 스프레이를 살짝 거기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얘는 뭐냐 하면요, 비치 우리대요. 아, 잎장 너무 예쁘죠. 하나, 둘, 셋, 넷. 얘도 꼬집기 하나인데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개, 7두군생 되네요. 7두군생 되는데 얘도 뭐 먹어야 크겠죠. 그래서 얘도 이렇게 얹어 주려고 그래요. 얘는 자구가 많아서 한 스푼 반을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꼬집기나 이렇게 적심 하나에는 영양을 줘야지만이 잘 큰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어떤 유튜브 고수님께 배웠어요. 제가 뭐 무식한 제가 뭘 알아요. 그냥 다육이가 좋아서 키우는 것 뿐인데. 얘는 골든글로우인데요. 얘도 꼬집기를 했는데 1두, 2두, 3두, 저 밑에 지금 목대에서 또 나오고 있는데 몇 두가 될까 모르겠어요. 이렇게 꼬집기 했더니 1두, 2두, 3두 됐고 요 밑에 목대에서 또 조그만한 것들이 나오는데 쟤들은 클까 모르겠어요. 쟤들이 커주면 좋겠는데 클까는 모르겠어요. 얘는 한 스푼을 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지렁이 분변토가 속으로 스며들게 스프레이를 해줄 거예요. 얘는 뭐냐면요, 파이어필라인데, 파이어필라가 작년에 가을에 무너졌어요. 완전히 무너져서 여기 얼굴이 3분의 1밖에 안 남은 걸 제가 잘라서 다른 화분에다 툭 던져놨더니 얘가 뿌리를 뻗어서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그래서 키우려고 여기다 심어놨어요. 그냥 에이 이거 물러서 죽을랑갑다 하고서는 그냥 그렇게 뒀는데, 그 화분에 다른 화분에 꽃기린 화분이든가 거기다 그냥 툭 얹어 놨는데 지가 발을 뻗고서 이렇게 새꾸를 냈어요. 그렇게 키워야 되겠죠? 그리고 얘는 저번날에 보신 우리 문가드니스, 얘도 한 스푼을 줘서 키울 거예요. 얘는 또 라일락 모주거든. 제 모주인데 라일락은 잎꽂이도 잘 되고 또 순따기도 했더니 얘는 4두가 됐거든요. 1두, 2두, 3두 요 밑에 2개 있는데 얼마나 생명력이 강하면요, 입장이 떨어져 갖고 조금 걸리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새끼가 나서 이렇게 크고 있는데 저거를 제가 어떡할까 대책이 안 서요. 떼서 이제 뿌리가 많이 길었네. 조금 더 길면 떼서 요 밑에다, 얘는 지금 분을 갈아줘야 되거든요. 이 분하고 안 맞죠. 왜냐하면 원래는 큰 모주였는데 잘랐으니까 안 맞아서 화분을 만들어 놨거든요. 조금 농화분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거기다가 걔가 구워지면 옮겨줄 거예요. 옮겨줄 건데 그래도 그동안에 먹고 커야 되니까 얘도 한 스푼을 올려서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스프레이를 살짝 해주면 밑으로 살짝 스며들겠죠. 얘는 모주가 조금 커지면, 지금 뿌리가 이만큼 나와 있거든요. 이만큼 나와 있는데 커지면은 땅에다 심어줄 거예요. 그러면 잘 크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 집에 적심하고 꼬집기 한 아이들 영양성분을 주었답니다. 여러분들도 지렁이 분변토를 갖고 이렇게 올려주기가 참 좋더라고요. 다른 상토는 찌꺼기가 많잖아요. 쥐어보면 주먹에 찌꺼기가 그대로 나왔는데 얘들은 이렇게 해서 스프레이를 주면 싹 스며들고 없거든요. 없어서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줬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